미네랄이 부족합니다.
Oh my 하나.
어허 어허. 이럴 때에는 이제 뭘 해주면 제일 좋냐면 아카데미 투팩 해주면 됩니다. 아카데미 투팩. Spider mine, spider mine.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좋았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비교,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비교, 비교, 비교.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이렇게 하는 건 없단 말이지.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이종범, 이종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종범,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어, 가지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예,
준비 끝났습니다. 기꺼이.
아니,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어, 어, 어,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그노르, 그노르, 그노르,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노르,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목표 완료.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이지 블루 잘라고 저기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끝.
안 되지 안 되지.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지금 중이세요?
목표 위치는 완료.
지금 중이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지금 중에서
작업 끝.
지금 중이야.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갑니다.
골리앗 가도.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마누라 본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무선 교신기 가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작업 끝.
무선 교신기 가동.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끝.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 아깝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수송 중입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네.
작전 준비 완료.
패드트
거긴 못 치겠는데요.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패드 안 보이네, 패드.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아, 개새끼야.
안전띠 채우세요.
또 이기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연구 완료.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듣고 있습니다.
야, 웃기지마, 이 새끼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이 새끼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 하고 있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웃지 마라, 새끼야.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예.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텐트 다섯 개가 끼지 마라
말씀하시죠, 대장님.
그저 비게
뭐랄까요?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예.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예.
알겠어.
준비 끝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개새끼야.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갑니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예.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목표 대장님. 설정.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위치는
아, 이 새끼야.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새끼야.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그, 아, 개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개처맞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처.
기꺼이.
이 새끼가 피부라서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쓰지 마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왜 저래, 개새끼야. 그렇게 하지 마.
목표 위치는
야, 이 새끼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처음에 이 새끼, 안 꺼져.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싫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까지 가시죠?
목표 설정.
역겨운 새끼야.
갑니다.
준비 완료.
전진 앞으로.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목표 설정. 목표 설정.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많이 안 나와? 저 새끼가 계속 따로 나오고. 말이 안 되죠.
준비 끝났습니다.
말이 안 되죠. 말이 안 되죠.
출동합니다.
그 분량 그렇게 안 나와.
작전 준비 완료.
새끼야. 싸가지 없는 소리 하지마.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너 계속 뺏어가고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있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십시오. 갑니다.
하지 마세요.
목표 설정.
개새끼야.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말이 없는 역겨운 새끼야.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부속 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말이 되죠?
목표 위치는 네, 갑니다.
말이 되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되죠? 역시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하지 맙시다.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역겨운
목표 설정.
없습니다.
그 정도쯤이야.
갑니다. 목표 설정.
말이 안 되죠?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수신 중입니다.
아무 자꾸 들어가야 돼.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갑니다.
하지 마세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말이 안 되잖아요.
이동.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갑니다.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대장님.
입가이.
갑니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못 치겠는데요.
갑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내리시죠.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설정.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입가이. 이동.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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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꺼져, 예.
갑니다.
새끼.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그렇게 하죠.
꺼져래,
거긴 못
준비 끝났습니다.
꺼져래,
준비 끝났습니다. 갑니다.
꺼져래, 꺼져래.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기지 말고 꺼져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뭔가 있어요.